재수생 얘기로 잠깐 가볼게요. 10페이지 보시면은 일단 국어에서 금년도에 N수생이 전체 수능 응시생에서 34.7%입니다. 한 35% 정도가 N수생, 재수생, 삼수생, 사수생, 오수생까지 뭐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건데, 수능 1등급에서 2022, 2023학년도, 2024학년도 수능 1등급에서 재수생 비중을 졸업생, 자, 딱 동그라미 치면서 한 절반 정도 되네요. 고3도 한 절반 정도 되고, 2등급도 그렇죠. 그리고 국어는 살짝 좀 떨어지는 경향도 있고, 어쨌든 한 절반 정도 된다. 고3도 절반, N수생도 절반. 수학은 국어보다 좀 더 높네요. N수생이. 한 50%가 넘어가는 60% 가까이까지 올라가고 있네요. 그만큼 N수생들이 수학 공부 열심히 한다는 얘기가 될 수 있고 또 그러네요. 영어도 좀 비슷하죠. 고3이나. 오히려 고3 좀 많죠. 재수생이 34.7%에서 이 정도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걸 보면은 고3과 N수생이 만약에 정시에서 수능 성적으로만 겨뤘다라고 하면은 상위권 대학과 의대 합격생의 정시 합격생이 한 절반 절반 정도 합격자 수가 나올 텐데, 우리가 보도를 보면은 상위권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정시 합격생은 거의 8, 90%가 N수생이다. 그 다음에 의대 합격생의 정시 합격생의 거의 8, 90%는 N수생이었다라고 막 국회의원 보도가 막 나옵니다. 국감할 때 보면은. 그런데 그럼 재수하면은 무조건 정시에서 8, 90% 붙는 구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고등학교 3학년 애들이 수능 1, 2등급 정도 들어온 애들은 수시에 다 붙어버립니다. 그 수능 점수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수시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번에 수능 만점자도 수시 납치돼서 이미 들어가 버렸죠. 원래 서울대 갈 수 있는데 애인데. 그러니까 실제 정시에서 겨룰 수 있는 애들끼리만 다 모아놓으면은 고3 애들이 수시로 다 빠지기 때문에 1, 2등급에 들어온 애들의 8, 90%는 N수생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시 합격생은 거의 N수생이 독차지하고 있다. 이게 실력이 굉장히 괜찮아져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라는 거를 이해를 좀 하십시오. 그래서 재수하면 무조건 저 좋은 대학 가는구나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1, 2등급 안에 들어와야 이것도 뭔가 의미가 있는 거고, 그러면 재수생 판이 되는 거고 그래요. 그래서 질문들을 기자분들이 할 때도 올해는 임 대표님 수능이 쉬워졌기 때문에 고3과 N수생의 격차가 어떻습니까? 별반 차이 없어요. 그냥 항상 이 수준 한 5대5 정도로 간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11페이지에 국어 전체 재수생을 100으로 갖다 놨을 때, 재수란 말은 N수생이라고 이렇게 총칭합시다. 재수, 3수, 4수까지. 100으로 갖다 놨을 때 국어가 2024학년도만 딱 보면은 전체 재수를 했다. 결과 6.9%가 1등급입니다. 전체 재수생 100 중에서 6.9%. 그 다음에 2등급이 11.9%. 두 개 합치면 한 18.8%. 국어 재수를 했다. 시험 결과 나왔을 때 재수생 다 모아서 이 중에 한 20% 정도가 1, 2등급 안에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1, 2등급 안에 들어. 아까 1등급 안에서 몇 대 몇으로 봤을 때는 거의 5대 5 정도였는데 전체 재수생을 100으로 봤을 때 한 20%대 정도가 좀 들어오는 거라. 그럼 여러분 목표가 내가 재수를 한다. 재수생 중에서 상위 20% 안에 들어오겠다라는 게 일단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수학은 2024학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전체 재수생 중에서 8.1%가 재수생이었고 2등급이 13%, 두 개 합치면 21.1%, 살짝 국어보다는 수학이 높네요. 수학 좀 더 잘해야겠다 이 생각 좀 가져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20% 안에 진입하는 거. 영어는 올해 영어 1등급이 28,000명이었죠. 28,000명. 서울 소재 주요 10개 대학의 선발 인원이 33,000명입니다. 그러면 국어, 영어 1등급을 맞으면은 주요 10개 대학의 33,000명 인원이라는 건 사실상 동점이죠. 올해 영어 2등급이 75,000명입니다. 서울 소재 4년제 대학의 선발 인원은 63,000명입니다. 그러면 1등급과 2등급을 다 합쳐버리면은 거의 10만 명이 넘어가죠. 1, 2등급만. 1등급 28,000명, 2등급은 75,000명. 그럼 2등급 안에 들어오는 거는 서울 소재 4년제 대학 가는 애들과의 동점자 되는 거죠. 영어는 이래저래 아무 얘기할 필요 없이 2등급 안에는 무조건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만약에 영어가 2등급이 안 들어왔다 싶으면은 시간양이 줄었을 거예요. 공부 시간량이. 10만 명, 서울 소재 4년제 대학 가는 애들이 지금 현재 6만 3천 명인데 영어 2등급 이내가 10만 명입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뭐 변명도 할 필요도 없고, 어쨌든 재수를 해서 영어 2등급 안에 안 들어오면은 그거는 재수하지 말라고 해야 됩니다. 명확하게. 그리고 지금까지 2등급이 만약에 안 들어왔다 싶으면은 시간 투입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지 않았나라고 다시 한번 뒤돌아볼 필요도 있습니다. 왜? 10만 명 넘는 애들이 현재 2등급 들어오는 시험이니까. 그 다음에 12페이지 성적 변화 한번 짚어볼게요. 국어, 수학, 탐구를 여러분들이 올해 수능 성적표 딱 갖다 놓고 재수를 생각한다 싶으면 국어, 수학, 탐구에서 백분위 점수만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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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놓고 이게 백분위 점수가 뭐 90이 찍혀져 있고 80이 찍혀져 있고 70이 찍혀져 있고 있을 거 아닙니까? 표준 점수는 의미가 없고 그거를 해마다 달라질 거니까 만약에 재수를 목표로 한다면은 표준 점수 딱 동그라미 쳐놓고 여기에서 1점이라도 올리면은 올라간 거죠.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은 91.1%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그런데 만약에 즉 인문계도 한번 봐봅시다. 여러분들 국어, 수학, 탐구를 몇 점 맞았는지 딱 동그라미 치고 왼쪽에 재수 전에 210점인지 220, 203점 여기다가 딱 동그라미 쳐놓고 재수 이후에 최대로 얼마까지 올라간다는 거 딱 마킹해놓고 이걸 목표로 하면은 재수가 성공하고, 그렇지 않고 내가 백분위 점수에서 1, 2점을 상위 1, 2% 또 올라갔다. 그 재수했을 때 별 의미 없다라는 거 명확하게 생각하십시오. 그게 무슨 성적 상승이에요. 4등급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온 4등급이 뭔 의미가 있고 3등급에서 조금 더 백분위 점수 올라가게 뭔 의미가 있느냐라는 거. 그러니까 보통 백분위 점수를 기준으로 보면은 내 점수 딱 갖다 놓고 한 50에서 80점 정도 올린다라는 거 목표를 안 한다라고 하면은 재수에서 학생 입장으로 봤을 때는 시간과 노력이 엄청나게 들어간 거죠. 부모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대학 등록금보다 더 비쌉니다. 재수 비용이. 어떤 그 금전적인 투자도 굉장히 많이 된 거죠. 양진영 다 지금 학생은 학생대로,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그럼 목표 자체를 동그라미 딱 쳐놓고 평균도 갖다 놓지 말고 최소도 갖다 놓지 말고 아예 맥시멈으로 올리겠다라는 각오 아니면은 재수는 그렇게 뭐 말만 해가지고 성공한다 이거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거를 인문계, 자연계 본인 성적 왼쪽에 재수 전에 국어, 수학, 탐구 다 더하기 해봤을 때 200 몇십 점이다. 딱 동그라미 치고 맥시멈 이 정도 할 각오가 돼 있고 이쯤 돼서 올라갔던 게 확인됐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만 가지시고 그냥 대강 저 위에 91.1%가 성적이 상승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그건 올려봤자 의미도 없고 그러면 시간과 노력과 돈만 날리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13페이지. 등급이 몇 등급 정도 상승할 것이냐. 내가 이것도 국어, 그 다음에 수학, 현재 등급 딱 동그라미 치고 맥시멈까지 올라가는 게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올라갔다라는 거 보고 그거 명확하게 설정을 해둘 것.
그래서 이거 뭐 여기 학원장님도 계시고 다 계시고 학원에서 100번 여기 이 정도 해가지고 이쯤 하면 이 정도 올라갈 겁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거 뭐 믿지도 말고요. 본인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목표치는 이 정도로 명확하게 해가지고서 생각을 하시고 15페이지까지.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내가 이 점수로 어느 대학 갈 것인지를 막 연구를 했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 점수를 가지고 재수를 해서 어디까지 갈 것이냐라는 거를 이제는 본인의 노력, 투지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16페이지. 자, 재수 시작 시점을 언제 하는 게 좋겠느냐? 32.5%가 1월 달에 하고 2월 달에 43.7%가 하는 걸로 통계적으로 나옵니다. 반수가 한 10%, 한 17% 되고, 이건 대학 다니다 온 애들. 그러면 우리 애는 언제 하는 게 좋겠습니까? 정답 없습니다. 내 점수를 보고 저 목표치에 도달하기 위해서 언제부터 공부할지를 본인이 판단하십시오. 다만 대강 보면은 1월 달에 하는 애들이 한 32%, 2월 달에 하는 애들이 43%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한 삼수를 생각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부모님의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잘못될까 봐 애 모르게 원서는 다 내놓습니다. 그래 놓고 한 몇 군데 대학을 붙여놓습니다. 심지어 전문대까지. 붙여놓으면 나중에 애가 한 소리 합니다. 그게 다 왜 원서를 냈냐고. 삼수 정도 하는 애들은 가만 내버려둬도 건성입니다. 절대 못 말려, 그 건성 자체는. 그래서 재수학원에 들어온 애들은 한 절반 정도가 삼수 이상입니다. 저 대학을 자기들은 절대로 그걸 못해요. 그런 애들은 가끔 가다가 한 2월 달이나 3월 달에 시작하더라도 그렇게 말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아, 저건 재수했어도 참 큰 고생을 했는데 결과가 안 좋았을 수도 있어요, 그게. 상황에 따라서 1교시를 그냥 엄청나게 못 봤다라든지 뭐 어떤 뜻밖의 상황이, 돌발적인 상황이 벌어져서 그런 부분들은 되는데, 내가 현재 등급이 만약에 4등급, 5등급, 6등급에서 지금 목표치를 1, 2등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언제 시작할지는 본인 스스로 판단하십시오. 그게 뭘 중요할 것 같지도 않고, 다만 그냥 4등급, 5등급, 6등급 맞았던 학생들은 상황에 따라서는 굉장히 노력의 정도가 좀 약해졌을 수도 있고 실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후자 조금 그 노력의 시간이 덜했을 가능성도 높다라고 일단 전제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그 학생들의 생체 학습 리듬상으로 놓고 봤을 때 한 2월이나 3월 달에 들어와서 애들이 적응하려고 하면은 학원 앰뷸런스 맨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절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원장님이 맨날 아침부터 마이크 잡고 핸드폰 뺏어버리고 말도 못하게 하고 밤 10시까지 남아있으라 하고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일요일까지 나오라고 얘기하고 수업도 있다고 그러고 밤 10시까지 자습한다고 그러고 난리칩니다.
그거 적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수를 할 때 1월달이 좋습니까? 2월달이 좋습니까? 라고 하는 거는 1월달에 시작하든 2월달에 시작하든 냉정하게 놓고 보면은 한 달 차이에 뭘 얼마나 하겠습니까? 학원에서야 재수 선행하면서 막 얘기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응을 된 거하고 안 된 거는 하늘과 땅이다. 그리고 6월 평가 모의고사 때가 사실상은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첫 중간고사 때 수시에서 대학이 결정 나듯이 재수도 내년도 6월달 딱 모평 보고 나면은 대강 또 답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1, 2, 3, 4, 5. 5개월의 재수 기간이 실질적인 영향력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거를 5개월로 할 것이냐 4개월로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있고, 기숙학원에 가면은 무조건 성공할 것이냐, 기숙학원에 보내놓아서 잘 적응이 되면은 되고요. 절대적으로 내 눈앞에 안 보이고 저기 들어가 있으면 공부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도 경험을 해봤는데 그게 마음은 제일 편한데 3월달 딱 지나고 나서 때려치고 나오겠다고 합니다. 깜깜합니다. 일반 학원에 집어넣으려 판도 안 맞고, 저야 아버지가 이 직종에 있으니까 그나마 집어넣기라도 하죠. 깜깜하실 거예요. 그것도 적응입니다. 또 적응이라는 게 가서 애 잘 만나면 괜찮은데 애 못 만나는 케이스도 있고요. 우리 애는 가서 말을 하고 싶지 않고 혼자 공부만 하고 싶은데 말을 그렇게 시키더래요. 그 룸메이트가. 그래서 나중에 남은 컵하고 다 주고 돈 10,000원 주고 나왔대요. 일찍 나가서 미안하다고 하고. 그래도 혹시 그래도 와서 한 4월 달이나 5월 달부터 적응 제대로 들어가면은 그나마 괜찮고요. 마침 그때는 코로나 시절이었어요. 제 같은 케이스는. 그래서 갈 데가 없으니까 되대요. 오히려. 그래서 어쨌든 재수는 참 적응 빨리 하십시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기숙학원이냐 아니냐, 절대 내 눈앞에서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서 공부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도 버리시고, 여기 학생이 있다라고 하면 적응 빨리 해가지고 분명히 생각은 내 1년의 시간과 노력과 부모님의 돈이 정말 결실을 보려고 하면은 이 목표치 분명히 해줘야 되고, 언제부터 시작하고 이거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오늘 오후도 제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1월 달부터 자기는 하고 싶었는데 2월 달에 좀 애들 얘기하고 있다고 알아서 이번 주까지 생각해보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냉정하게 놓고 보면 현장에서 저도 거의 한 30년 가까이 있어 보면은 그 시점이 뭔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지금 내가 4, 5, 6등급을 1, 2등급으로 올리기 위해서 언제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은 피나는 노력 끝에 실수를 한 번 해가지고 자빠졌을 때는 그나마 내 이해라도 해주는데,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뭐 본인이 판단하라고 하십시오. 그거를. 그 다음에 문과 이과 비율로 와서 이과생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구조네요. 그러니까 수학 점수도 좀 높게 형성이 되고 나오죠. 고3들에 비해서.
17페이지 기본적인 거 한번 checking해 봅시다. 국어 1교시 45문제 출제되고 있고 2점짜리가 35문제, 3점짜리가 10문제 있어요. 2점이 어려울 수도 있고 3점이 어려울 수도 있고 특정하기 어렵습니다. 제일 어려웠던 문제는 2점짜리가 될 수도 있고요. 수학은 30문제를 풀어보는데 100분이고 시간 제일 많이 주네요. 정말 생각 많이 하고 어려운 문제 많이 풀어야 된다는 메시지가 이미 여기 사인이 오고 있죠. 30문제인데 2점짜리는 달랑 3점, 3문항밖에 없네요. 4점짜리가 유일하게 13문항이나 있네요. 야, 이 4점짜리 어떻게든지 돌파를 해야 되고 이 4점짜리 문제 많이 풀어보고 적응할 수밖에 없겠구나. 13문제나 되니까. 그 다음에 영어 45문제, 탐구 20문제씩 20문제씩 다 2점짜리 3점짜리, 영어도 2점짜리 3점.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일단 수학은 100점 4점짜리가 이거 크구나. 두 개 틀리면 8점 날아가는 거고 세 개 틀리면 12점 날아가는구나 이게 그냥. 그래서 1등급은 94점이라 하고 1등급은 88점 어려울 때 이렇게 돼야 했는데 4점짜리 3개 틀리면 거의 다 날아가는 거구나. 절대절명으로 이거는 좀 뭔가 전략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게 달리 하지 않으면은 이거 돌파가 안 될 수도 있다는 메시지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국어는 45문제가 다 오지선다네요. 안 되면 찍기라도 하고 그러네요. 수학은 30문제 중에서 9문제가 주관식이네요. 찍지도 못하네요. 영어나 탐구는 다 오지선다고. 그래서 국어나 영어는 100점 만점 중에서 수능 전체 평균 점수가 64, 5점대가 나옵니다. 수학은 문과 기준으로 놓고 보면 30점 나옵니다. 왜? 못 찍어서. 주관식이 9문제나 있으니까. 자, 여기를 어떻게 대비할지를 생각을 수험생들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부모님들께서도 아, 이게 수능 구조가 이렇구나 이제 생각을 해야 되고 18페이지 수능 45문제 국어 문제가 있는데 1번부터 34번까지는 똑같은 문제고 35번부터 45번까지가 11문항의 합법과정 언어에서 다른데 항상 우리는 독서 문제 앞에 문제에서 어려운데 작년에 대통령이 갑자기 국어 문제를 풀어보더니 왜 이렇게 어렵냐고 시비를 걸었죠. 그래서 독서에만 어려운 문제 내려고 그랬더니 이거는 뒷부 그 35번부터 45번까지 그 쉽게 쉽게 풀리는 부분에서도 함정을 집어넣어 버리니까 애들이 8시 40분 1교시에서 한 5분 사이에 한 10문제 다 풀어버려야 되는데 그것을 막혀버리는 게 뚝뚝뚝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그것을 빼려버리고 작년 올해 그런 케이스 언어 매체도 올해 보니까 1, 2, 3, 4, 5번 정답률 가장 안 좋은 문제 이래 보면 이런 문제입니다.
선행반 때 들어왔으라도 이런 문제 1년 내도 계속 풀어야 됩니다. 이거 돌파 못하면 국어 돌파 안 되는 거고요. 남들 다 푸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풀어봐본들 가장 본인의 오답노트를 생각하지 말고 전국 수능 학생들의 오답노트를 보십시오. 2022학년도부터 2025학년도까지 통합수능은 4번밖에 안 치렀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이런 거 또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19페이지 수학은 정답률 가장 안 나오는 문제가 1번부터 5번까지네요. 저는 주관식이고 저는 4점이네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가장 외부의 조력을 필요로 하는 과목이지 않느냐. 전략적으로도 참 잘 접근해야 되고 내 혼자 돌파가 어려운 과목일 수도 있고 일선 학교 고등학교 3학년 내도로 여기에 대해서 어시스트를 못 받았더라고 하면은 그냥 수포자로 갔을 수도 있고 준수포자가 돼 있을 수도 있고 그러네요. 시험의 어떤 구조 자체가 극복이 불가능하다. 한번 뭔가 임팩트를 주면서 자신감 불러일으키지 못하면 이 돌파도 굉장히 어렵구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영어도 그렇고, 영어 너무, 영어는 그러니까 뭐 이거 시비 걸지도 말고 무조건 2등급 안에 들어오라고 해야 됩니다. 이거는.